17번 자릿수 결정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자릿수 때문에 아마 여러분이 상용로그를 배우는 걸 거야. 여러분이 상용로그를 배우는 이유가 뭐냐? 뭐 이 문제에 속할 거야. 이게 가장 크거든. 아마 수업을 들었을 때 여러분들이 이런 얘기를 선생님한테 들었을 텐데 5에 20제곱은 도대체 몇 자릿수일 것 같아? 대답 못하겠지. 너무 크니까. 그런 것들에 대답을 하기 위해서 이 필수 예제를 푸는 거야. 얘가 몇 자릿수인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 뭐 할 거냐면 앞에 상용로그를 취할 거야. 그래서 상상을 해보자. 얘가 11.34가 나왔어. 11이잖아. 그럼 몇 자릿수니? 12자리구나. 이렇게 로그를 취한 이유가 이거야. 실제 계산 한번 해볼게. 로그 2랑 로그 3의 값을 줬고 얘가 몇 자릿수인지 구하래. 해볼까? 얘 그냥 놔두면 안 돼. 그냥 계산도 못해 얘들아. 계산기 써도 안 돼. 로그를 취해야지. 그 다음은 계산을 해야지. 20 내려오고 로그 3인 거고. 로그 3이 얼마고? 0.4771이고. 계산할 수 있지? 이게 계산하면 9.542 나오거든? 됐네. 9니까 몇 자리수? 10번, 열째 자리수. 10자리수. 요렇게. 자, 얘도 자릿수 관리면 못 구하지? 못 구한다는 인식 먼저 하자. 그냥 타성에 젖어가지고 그냥 관성대로 그냥 로그 취하고 뭐 계산하고 이렇게 하지 말고 항상 문제 인식 먼저 해야 돼. 그냥 못 구하잖아. 그냥 못 구할 수 있으면 했겠지. 응? 못 구하니까 로그를 취하자. 6에 52승. 계산을 하자. 내려왔어. 로그 6이야. 그러면은 로그 6이니까 로그 2 더하기 로그 3인 거지. 이렇게 쓰면 안 되는 거 알지? 괄호 해줘야지. 자, 그럼 계산할 수 있잖아. 여긴 0.3010, 4771 계산해가지고 샬라샬라샬라 하면 40.4612. 아마 여러분이 속도가 이렇게 빠르진 않을 거야. 계산하는데 시간이 걸리잖아. 근데 포커스를 맞춰야 될 게 여기까지 정확하게 구해야겠다가 아니야. 여기가 정확하면 되는 거야. 얘가 포커스가 이래. 40이니까 몇 자리수? 얘는 41자리수. 한 개만 더 해볼게. 얘도 로그를 취해줘. 로그, 여러분 이렇게 취한 사람 있더라. 취하라고 하니까 그것 때문에 이거 3번 해보는 거거든. 아니야. 이거가 하나의 숫자지? 그러면 이 통째로한테 통째로 그대로 해서 로그 이렇게 취해야지. 이 통째로 해서.
3에 30. 얘 계산이 이렇게 되지 않겠어? 로그 2에 20 더하기로 분리가 되겠지? 로그의 두 마리로. 그지? 요 계산과 요 계산 다르잖아. 어? 이렇게 가지 않도록 조심해줘. 이거 틀린 표현이야. 이 통째로를 로그 취해야 되는 거야. 알았지? 계산할 수 있고 답도 나올 수 있어. 넘어갈게. 필수예제 18번도 같아. 이것도 로그를 취해주면 되지. 얘를 구할 수 없어서지 뭐. 그치? 로그 5분의 1에 100승이니까 100 내려오고 우리 자연스럽게. 응? 그러면 100이고, 어머, 로그 5분의 1은 로그 5의 마이너스 1승인데 같이 가버렸다. 그치? 마이너스 이렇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0에다가 로그 5가 뭐지? 1 마이너스 로그 2지? 전개해줘. 마이너스 100에다가 플러스 100 로그 2. 이제 계산해줘. 마이너스 100에다가 100 로그 2, 로그 2가 0.3010이잖아. 0.3010에다가 100을 곱하니까 0 2개, 0 2개, 콩콩 30.1 마이너스 100. 응. 그럼 여기 30만 고만 계산해줘. 0.1 따로 해. 얘랑 얘랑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70과 0.1 따로 계산되겠지. 그지? 이게 정수 부분이니까 그럼 마이너스니까 소수점 아래겠지. 소수점 아래 70이니까 70번짜리. 필수예제 20번이고 로그 A의 상용로그지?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n과 알파라고 잡읍시다. 로그 A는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 그 n과 알파가 여기 방정식 두 근이래. x값이 n이랑 알파래. 그러면 두 근의 합 곱할 수 있지. 두 근의 곱 합할 수 있지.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3분의 7이지. 두 근의 곱은 3분의 k지. 그지? 근데 이거 똑같지 않니? 와우. 그럼 우리가 마이너스 3분의 7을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분리시킬 건데, 뭐 우리 예전에 초등학교 때 대분수 썼던 것처럼 해볼까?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6이니까, 그지? 2와 3분의 1 이렇게. 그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3분의 1인데 이게 정수고 소수냐? 아니잖아. 그지? 빼기 1 플러스 1 해줄까? 그럼 마이너스 3과 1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3분의 2 이렇게 해줘야 정수 부분 소수 부분인 거잖아. 요게 진정 n이고 요게 진정 알파였던 것. 둘을 곱할까? 이거 해야 되거든. 둘을 곱해주면 마3과 3분의 2를 곱하니까 답은 약분해서 마이너스 2니까 k가 마이너스 2겠지. 필수예제 21번.